천천히 먹으면서 가, 아들. 엄마 다녀올게. 아, 시험 화이팅!
아, 요즘 학원 다니느라 바빠서 너무 불행해. 행복해지는 법 추천 좀.
야, 행복해지는 건 별거 없어. 아니, 놀 때 놀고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사는 게 최고지.
뭐야, 결국 이게 고등 못하는 거잖아. 야, 넌 행복해?
응, 그럼.
그럼 넌 내 자랑이야.
이제 시험 끝났는데 뭐해? 애들이랑 밥 먹고 놀래?
어, 좋아. 아, 나 집 가봐야 할 것 같다.
아 그래? 까비. 다음에 애들이랑 놀자. 조심히 가. 갈게.
성적 떨어졌네. 이번엔 뭐가 문제야?
저번보다 하나 더 틀렸어.
하나 더 맞아도 모자랄 판에 하나 더 떨어졌어. 맨날 10등, 11등 할 거면 학원을 왜 다니니? 수학학원 다시 알아볼 테니까 방에 가서 오답 체크해.
아들, 아까 엄마가 화낸 거 그거 다 우리 아들 잘 되라고 그런 건 거 알지?
아니야. 더 열심히 할게.
역시 우리 아들밖에 없어. 화이팅해. 이것도 먹어. 너 또 핸드폰 했지? 참, 고세를 못 참고. 이따 다 끝나면 다시 찾으러 와.
너 전교 몇 등 했냐?
나? 3등? 너는?
또? 너는 학원도 안 다니고 막 놀면서 왜 잘하냐? 나는 완전 10등인데. 짜증나네.
야, 너 유치원 때부터 봐놓고는 놀긴 뭘 놀아. 저 집에서 존나게 시키잖아. 야, 노는 것도 학교 끝나고 잠깐이야. 나 너랑 다를 거 없는 거 알잖아. 야, 공부도 쉬엄쉬엄 해야 잘 되는 거야. 안 되겠다. 좀 놀자.
지금?
어, 우리 고등학교 이후로 논 적 한 번도 없잖아.
야, 나 학원.
아, 그냥 좀 놀자고 새끼야.
그래서 매섭다.
아, 그래서 그렇습니다. 타보고 싶어?
나 아빠가 돌아가시고 엄마가 하라는 대로만 살았어. 그게 당연한 건 줄 알았는데 지금은 좀 내 꼴이 호수에 갇힌 오리배 같잖아.
나도 뭐 자유롭다는 게 뭔지 몰라. 그냥 매일 너무 힘드니까 아는 대로 흉내 내는 거지. 그게 우리 세상에선 최선인 것 같아서.
좀 걷자. 지날 것 같아.
아, 잠깐, 아, 쥐! 아, 잠깐, 쥐! 아, 쥐! 아, 아, 뭐 야옹이야, 씨.
야, 야, 둘이 언제 한번 바다나 갈래?
바다?
응. 더 넓은 세상을 만나보면 진짜 자유가 뭔지 알 수 있지 않을까? 진짜 자유는 어떤 느낌인지 꼭 좀 느껴보고 싶다. 오! 야! 미쳤냐?
좋아. 내일 주말이니까 기차 타고 다녀오자.
어? 내일 바로?
응. 당일치기 정도는 괜찮지 않아?
당장은 엄마가.
야, 몰래 가는 거지. 자유 느껴보고 싶다며.
좋아, 가자. 내일 보자.
잘 가. 아침 몇 시 역 앞에서 늦으면 뒤지는 거야. 간다.
전화도 안 받고 학원도 안 가고 어디 있다가 이제 기어들어와.
그냥 철수랑 얘기 좀 하다 왔어.
철수. 제정신이니? 당장 학원에서 사라도 모자를 파네. 어? 친구랑 노느라 학원을 빠져.
그게 아니라.
뭐가 아니야? 성적이 떨어졌으면 더 열심히 할 생각은 못할 망정. 너 이제 집 밖에 나갈 생각도 하지 마.
싫어! 내일 약속 있어.
약속은 무슨 약속? 너 그게 네 성적보다 중요해?
응, 중요해. 나 내일 바다 갈 거야.
뭐?
바다 갈 거라고.
너 미쳤니? 지금 그따위 성적으로 뭐 여행. 너 그따구로 살라고 엄마가 뼈 빠지게 일해서 네 뒷바라지 하는 줄 알아?
나는 왜 365일 공부만 해야 돼?
말 대꾸 하지 마. 지금 네 나이에 네가 할 수 있는 게
내 말 끊지 마!
다 너 위해서 이러는 거야, 희재야. 엄마 맘 알지? 내가 이렇게 안 하면 너 나중에 어떡하려고 그래? 네 아빠도. 미안해, 희재야. 미안해. 엄마가 아빠 죽고 너무 힘들어서 그랬어. 그래서 적어도 우리 아들은 다르게 살았으면 해서 그랬어. 엄마가 미안해. 엄마가 더 잘해줄게. 우리 아들 더 편안하게 더 도와주고, 엄마가 돈도 더 많이 벌게. 그러니까 아들, 그러니까 엄마 떠나지 마. 엄마 미워하지 마. 아들 미안해. 어떡해.
민재야, 민재야, 문 좀 열어. 엄마가 미안해. 엄마가 미안해. 문 좀 열어봐. 문 좀 열어줘.
아, 문득 든 생각인데 오리배는 호수를 벗어나면 스스로 움직일 수 없어. 호수 안에서도 그저 누군가 움직여줄 뿐인데.
천천히 먹으면서 봐, 아들. 엄만 늘 우리 아들 있어서 행복해. 시험 화이팅!
성격은 애상적이고 역모적이며 충신연주지사적. 이거는 임금을 향한 그리움을.
아니, 먹고 싶지 않은데.
먹어.
싫어.
왜?
왜?
먹으라고.
아닌데.
요즘 학원 다니느라 바빠서 너무 불행해. 행복해지는 법 추천 좀.
야, 행복 그거 별거 없어. 아니, 놀 때 놀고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사는 게 최고지.
뭐야, 일개 고딩 그냥 못하는 거잖아. 야, 넌 행복해?